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보는 성경으로 신약 백육십칠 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인 베다니는 예루살렘 성에서 동쪽 여리고로 가는 길목인 약 삼 킬로미터 지점인 감람산 남동기슭에 위치한 작은 마을입니다. 현재 지명은 엘 아자리에라고 불리며 나사로의 집이란 뜻입니다. 이 유명한 이야기의 주인공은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어 죽음을 목전에 둔 그분의 마음을 헤아렸던 한 여인, 베다니의 마리아입니다. 에이디 삼십 년 봄 산헤드린 공회에서 대제사장 가야바가 한 사람이 그 백성을 위해 죽으리라 고 예언한 후 예수님은 베다니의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흥겨운 저녁 만찬의 분위기가 무르익어가고 있을 때 향유 항아리를 든 여인이 등장합니다. 그 여인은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분의 발을 씻겨드리죠. 이 여인은 항상 주님의 발 아래 앉아서 목마른 사슴과 같이 그분의 말씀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고 나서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자주 접하게 되는 것은 바로 예배입니다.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눈으로 가늠하는 척도는 주일에 교회 가서 예배 드리느냐 드리지 않느냐이죠.
주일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새벽 예배, 구역 예배, 가정 예배, 장례 예배 등등 예배 종류도 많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조금 오래 다닌 사람들은 예배에 무감각해지기도 합니다. 예배란 거룩한 하나님과 죄인인 인간이 만나는 것입니다. 높으신 하나님과 낮은 인간이 만나는데 원래 수준이 높은 존재와 낮은 존재가 만날 때는 높은 존재가 내려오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배는 하나님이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이 초대하시고 하나님께서 예배의 문을 여십니다. 하나님은 예배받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스스로 예배드리고 싶어서 온 것 같지만 실은 하나님이 초대하신 거예요. 우리는 거기에 반응한 것입니다. 또 우리가 모였다고 해서 하나님이 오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너무 좋으셔서 먼저 오셔서 우리를 부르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배란 하나님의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뛰어 들어오는 것입니다. 참된 예배는 축복의 지름길이죠. 예배를 드리고 나면 개인의 삶이 살아나고 가정이 회복이 되고 민족의 운명이 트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를 경외하는 민족을 사랑하시고 자기를 예배하는 나라에게 부흥을 주십니다. 세상을 변화시키는 방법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제대로 살아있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그 주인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참된 예배를 만드는 첫 번째 요소는 참된 예배자입니다. 오늘 본문의 이 아름다운 이야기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엿새 전의 일입니다. 사복음서 중에서 이 요한복음만이 이 여인을 베다니의 마리아라고 정확하게 명시합니다. 베다니의 마리아가 성경에 세 번 나오는데 나올 때마다 예수님의 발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있어요. 예수님의 발 앞에 항상 무릎을 꿇고 조용히 앉아 있다는 것에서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있죠. 우리가 늘 주님 주님을 부르지만 예배당에 들어와서는 겸손히 무릎을 꿇고 침묵하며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빚쟁이가 빚을 독촉하러 온 것처럼 하나님께 따지고 원망하고 쏟아놓고 그러면서 이게 진실되게 기도하는 거라고 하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베다니의 마리아에게서는 그런 모습이 없습니다. 그녀는 예수님의 발 앞이 자기 자리임을 알기에 그 자리라도 예수님의 임재 안에 있는 게 좋아서 거기에 조용히 있었던 거예요. 예배란 그런 것입니다. 인간적인 시끄러운 소리를 내지 말아야 합니다.
솔로몬의 성전에서는 망치와 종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채석장에서 이미 치수에 맞게 준비된 돌들을 가져와서 조립하고 붙였기 때문입니다. 보배로우신 주님과 우리가 만나는 곳에서 인간의 시끄러운 소리를 내면 안 됩니다. 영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겸손이 없으니까 시끄러운 거예요. 구약시대 때 잘못된 불을 드렸던 제사장들을 하나님이 다 죽이셨죠. 요즘은 은혜로 봐준다고 해서 세상 일 이야기하다가 스포츠 이야기하다가 정치 이야기하다가 시간이 되면 후딱 해치워버리는 인본주의적인 예배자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예배는 정말 사랑하는 연인과 만나는 것처럼 진정한 예배자는 몰입하죠. 확 빠져드는 것입니다. 준비되어서 하는 거예요. 경건한 침묵이 있어야 합니다. 겸손이 있는 것이 참된 예배자입니다. 일 절에 보니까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곳이라 라고 했습니다. 나사로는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지 얼마 안 됐어요. 마리아와 마르다는 오라비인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을 체험했습니다. 감격에 가슴이 벅차 있는 상태예요. 기적을 구경한 사람과 기적을 체험한 사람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기적을 체험한 그들이 기적을 주신 예수님을 눈앞에 두고 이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몰랐어요. 그래서 자신이 가진 그 어떤 것이라도 드려서 이 감사한 마음을 전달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은혜는 은혜를 받으러 오는 것도 사실이지만 사실은 은혜를 이미 체험한 자들이 그 은혜를 화답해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라 참여하는 것이고, 예배는 보는 것이 아니고 드리는 것입니다. 체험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은 내가 구경하는 게 아니라 영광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거룩의 일부분이 되는 것입니다. 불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이 내 안으로 들어오는 것이 예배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너무 커서 내가 가진 모든 것을 터트리면서 반응하는 것이 참된 예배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참된 예배자를 간절하게 찾으십니다. 가난하고 겸손하고 목마른 심령으로 주님 앞에 나오는 예배자, 누구든지 하나님 앞에 나올 때는 먼저 예배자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는 이 예배자가 있다면 장소는 상관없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느 곳에서든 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어요. 바로 전까지 이방 신전이 있던 곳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는 하나님과 사귐입니다. 그래서 장소는 상관이 없습니다. 시간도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는 언제 어디서든 차 안에서 걸을 때든지 하나님과 사귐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오늘 이 자리에서도 파워풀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파워풀한 예배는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 너무나 가난하고 평범한 집에서 일어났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엄청난 예배는 성전에서 드려진 예배가 별로 없었어요. 뜻밖의 장소에서 터진 것입니다. 예배하는 장소로서 학교도 좋고 카페도 좋습니다. 하나님을 갈망하고 갈급해하는 사람들이 모인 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하면 그것이 곧, 곧 거룩한 예배의 처소가 되는 줄 믿습니다. 구약의 모세가 광야에서 불타는 떨기나무를 보았죠. 목동 생활을 하면서 떨기나무는 수없이 봤습니다. 그런데 그날의 불은 달랐어요. 꺼지지 않는 불이에요. 지극히 평범한 일상이 하나님의 불이 임하니까 지극히 엄청난 현상으로 바뀌는 거예요. 예배란 그런 것입니다. 수없이 듣는 설교인데, 익숙한 설교 내용인데 어느 순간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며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그 순간 하나님의 임재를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거예요. 예배란 하나님의 임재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어떤 환경도 내가 예배드리지 못할 만큼 힘든 환경은 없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재정적으로, 관계적으로, 감정적으로 아프기 때문에 그래서 예배가 더 필요해요. 그래야 여러분이 삽니다. 재정도 예배가 회복되어야 살아나고, 관계도 예배가 살아나야 살아나고, 감정도 예배가 회복이 되어야 살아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임재입니다. 이 공간 안에 하나님의 계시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예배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참된 예배자이죠. 둘째로 예배는 말씀이 있어야 합니다. 예배의 엔진은 말씀입니다. 교회가 교회인 것은 거기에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이 끊어지면 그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아무리 건물이 좋고 사람들이 많아도 그 교회는 교회로서 의미를 상실한 거예요. 설교 말씀은 하늘의 메시지가 땅의 언어로 전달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한테나 설교자나 메신저를 통해서 말씀을 주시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 기근이 오면 말씀이 딱 끊어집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주신다라는 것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각 상황에 하나님께서 넣어주고 싶어하는 어떤 하늘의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붙잡을 때 이 말씀이 나를 살리고 치유하고 비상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엔아이브이 성경에서 영과 진리가 in spirit and truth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영은 하나님의 영이 아니라 인간의 영이에요. 소문자로 쓰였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영은 문제가 없습니다. 항상 우리의 영혼이 더러운 게 문제죠.
진리는 하나님의 말씀인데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우리의 더럽혀진 영혼을 깨워서 성령의 감동을 줘서 하나님께 반응을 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예배라는 것입니다. 성경의 마리아는 어떻게 그렇게 파격적인 헌신을 드릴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데 집중하는 여인이었어요. 마리아는 항상 복음서에 나올 때마다 예수님께 몰입하고 있었어요. 너무 몰입한 나머지 언니 마르다가 뛰어와서 얘 너는 왜 일을 돕지 않고 말씀만 듣고 있니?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반해 마리아가 일을 안 한 게 아니라 일을 하다가 말씀이 너무 좋으니까 몰입되어 버린 거예요. 여러분, 설교를 듣는 사람은 많은데 몰입하는 사람은 드물죠. 완전히 도취되어 버리는 거예요. 세상과 나는 간 곳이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는 몰입, 그 몰입을 하니까 마리아는 설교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깨달은 거예요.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메시지를 듣지만 메시지의 핵심을 깨닫는 사람은 드뭅니다. 십자가 복음의 진수를 예수님의 설교에서 끄집어낸 사람은 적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도 그때까지는 수많은 설교 중에서 십자가의 복음의 진수를 깨닫지 못하고 있었어요. 이 여자만 깨달았어요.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죠? 오늘 본문 칠 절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칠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유대에서는 고귀한 사람이 죽으면 그분을 장례 치를 때 고귀한 분일수록 값비싼 향유를 준비하여 장례를 치릅니다. 그러니까 이 여자가 값비싼 향유를 부은 것은 다가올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의 의미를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죽음의 의미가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이 여인이 깨닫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은 설교를 듣고 아, 좋은 설교구나 라고만 깨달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메시지 속에서, 삶 속에서 십자가의 사랑을 붙잡은 거예요. 복음의 본질을 붙잡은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이 무엇이죠? 우리가 다 죄의 노예로 태어났어요. 가만히 있으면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고 우리의 힘으로는 스스로를 구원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 죄값을 지불하고 우리를 그 죄에서 자유하게 하셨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의 진수입니다. 이 복음의 진수가 듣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그리 간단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진짜 사랑은 립 서비스가 아니에요. 그 사랑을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대가를 치를 것이냐, 그걸 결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이만큼 사랑해 하시고 자기의 목숨을 내놓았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이 자기의 목숨보다 우리를 더 사랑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을 이해할 때 우리는 충격에 빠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우리의 주제를 알잖아요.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알잖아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의 생명을 받을 가치가 있습니까? 우리 안에는 폭력과 음란과 분노와 거짓과 같이 더러운 것들이 가득하잖아요. 사실 이 몹쓸 세상과 인간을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목숨을 걸 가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살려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각자 꿈이 있죠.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좋은 직장에 취업하고 좋은 배우자를 만나 가정을 이루고 안락하고 넉넉하게 노후를 마무리하고 싶은 각자의 꿈이 다 있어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의 꿈은 십자가였습니다. 우리는 다 살려고 이 세상에 태어났는데 예수님은 죽으려고 이 세상에 오셨어요. 예수님의 공생애 삼십삼 년의 인생은 다 십자가의 그림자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후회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기쁘게 그 십자가를 받았습니다. 우리를 향한 믿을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것을 깨닫는 것이 복음의 진수입니다. 마리아는 이 말씀을 몰입해서 들었기 때문에 복음의 진수를 깨달은 거예요. 나를 향하신 주님의 사랑, 엄청난 사랑을 깨닫고 부서질 때 참된 예배자의 헌신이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기록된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설교를 통해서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이 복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나를 향한 사랑을 깨달아야 합니다. 마리아가 예수님을 위해 깨트린 향유 옥합은 결혼할 때 지참금으로 사용하는 여인의 전재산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 가치는 당시 삼백 데나리온, 노동자의 일 년 품삯이죠. 요즘 시가로 치면 한 삼천만 원 정도 합니다. 여러분, 진정한 믿음과 사랑으로 드리는 예배는 반드시 이렇게 거룩한 낭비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이 여인의 스토리를 마가복음에서 보면요, 예수님의 머리에서부터 부어져 내려왔다라고 했어요. 요즘 기준으로도 파격적인 행동입니다. 예배는 경건하게 드리면서도 동시에 이렇게 파격적으로 터트리는 것입니다. 역동적으로 드리는 것이죠. 이것은 당시 예배를 잘 드리는 율법의 전형적인 모습이 아니었어요. 예배는 질서가 있지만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나만이 할 수 있는 최고의 파격이 있어야 합니다. 표현하는 거예요. 펄쩍펄쩍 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역동적인 분이시죠. 오순절에 다락방에서 성령의 바람이 급하고 강한 불처럼 바람처럼 왔다고 하잖아요. 백성을 사랑하는 왕자가 왕궁의 격식을 따지지 않는 것처럼 우리를 파격적으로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 반응하는 파격적인 외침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살아있는 예배이죠. 마리아는 옥합을 드리러 왔다가 깨트린 거예요.
왜냐하면 십자가의 사랑이 너무 크고 너무 감사해서 자기의 마음을 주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 미친 거예요. 게다가 향유뿐만이 아니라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았어요. 여성에게 있어서 머리카락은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나라 여성이 미용실 가서 브릿지하고 드라이하고 샴푸하고 트리트먼트하고 파마하는 돈은요, 우리나라 일 년 국방 예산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여성의 영광이요, 그 귀한 머리카락으로 예수님의 발을 닦는 수건과 같이 사용한 것이죠. 이 엄청난 행동들이 어떻게 나온 거예요? 마리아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복음의 진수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죄로 인해 멸망할 수밖에 없던 우리를 위해 예수님께서 생명을 주셨다는 것을 마리아는 깨달은 거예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십자가에서 온 인류의 죄를 해결하시고 죽을 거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주님, 제가 가진 게 얼마 안 되지만 주님을 위해 다 드리고 싶어요. 주님 사랑합니다 하고 드린 것입니다. 삼 년 동안 공들인 열두 제자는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오른편에 앉을 것이냐 왼편에 앉아서 한자리 할 것이냐로 싸우고 있는데, 이 여인은 자신이 이 땅에 온 이유를 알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 사랑의 높이와 넓이와 깊이를 알고 있는 거예요. 외롭고 힘드셨던 주님이 감동받으신 것이죠. 예배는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것입니다. 보통 예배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 은혜를 주심으로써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배는 우리가 은혜를 받는 자리라고 생각하는데요, 중요한 후반전이 빠져 있습니다. 예배의 또 다른 중요한 축은 받은 은혜에 대한 우리의 반응입니다. 그게 드림이죠. 예배는 드림으로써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드린다라고 하나님이 아무거나 받지 않으십니다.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것인 재능과 시간과 물질, 마음의 자세를 계산기 두드리지 않고 파격적으로 깨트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적당히 드리는 예배는 보배로우신 주님을 모욕하는 것이죠. 예배 드릴 때 현재 드리는 나의 모습이 최선인가를 늘 생각해야 합니다. 주님의 사랑을 생각하십시오. 하나님은 정말 오버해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또 교회 가기 귀찮다, 내가 드릴 만큼 드렸다와 같은 짜증나는 예배를 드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참된 예배자의 마음을 받으시고 너무 기쁘셔서 불과 바람과 능력으로 임재하시는 것입니다. 이게 예배의 은혜이고 완성인 줄 믿습니다. 오늘 그런 성령님의 인정하심과 기름 부으심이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에게 칭찬과 동시에 엄청난 말씀을 더해 주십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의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이 행하신 수많은 기적 중에, 그 수많은 설교 중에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반드시 이야기도 세트로 함께 말하라고 하신 것은 이 스토리밖에 없습니다. 이 여인은 전무후무한 칭찬을 들은 것이죠. 예수님께서 이 사건을 왜 그토록 중요하게 생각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인간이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지 가장 모범적으로 보여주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척하면서 엄청나게 내 명예와 공로와 입장과 존재감과 이익을 챙길 수 있는 도둑이 될 수 있는 존재들이죠. 그래서 늘 말씀 앞에 예배자로서 겸손히 엎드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하나님을 향하여 주님 사랑합니다. 가진 것 별로 없지만 다 주님께 드립니다 하는 전심으로 예배를 드릴 때 복이 임하는 거예요. 살아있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베스트에 나의 베스트를 가장 즐겁게 열정적으로 계산기 두드리지 않고 몰입할 때 기분이 좋아지는 게 아니라 인생이 변하는 줄 믿습니다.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인생이 바뀔 것입니다. 이제 나 중심의 예배가 아니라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하나님의 중심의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진정한 믿음과 사랑으로 드리는 예배는 반드시 낭비적인 요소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를 늘 기억하고 나의 베스트를 가장 즐겁게 열정적으로 계산기 두드리지 않고 몰입하여 예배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늘 초심을 잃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늘 고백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겸손함으로 매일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삶의 주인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